아하, 아몬의 낫 동맹은 11레벨 아바투르, 무려 파랑레벨입니다. 내가 이 맵에서 아바투르를 데리고 게임을 할 수 있을까?
Good luck. Have fun. Mine more minerals.
You can't buy stuff on credit in this game.
이 세계를 조사하던 중에 아몬의 세력이 공허 그림자 혼종을 깨우려고 사원에 침입한 걸 발견했네. 아몬이 성공하게 둬선 안 되네. 공허 파편을 제거하면 괴수가 태어날 수 없을 걸세.
아, 메틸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21, 22, 23, 24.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과연 러쉬는, 아, 위에서 옵니다. 오케이. 해병 가자. 저거 아바투, 아, 바퀴도 찍어놨네. 저러면 아바투르가 막을 거고. 아, 아니다. 이것도 독성 둥지로 옮겨주자.
저 프로토스 발견.
힘내! 아바투르, 넌 할 수 있어! 오! 오케이. 상대 사도.
현대 과학의 경이로움이라.
Hey, come here. 아, 광자포 겁나 아파요. 사기야 진짜. 아, 하여간 푸종빨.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그냥 잡는 건가요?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도와드리죠.
Add-on finished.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You can't build there.
재생 시작.
이동 중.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병력을 치유하겠음.
여기는 노바. 프로답게.
혼종 사원에서 힘을 거의 모두 흡수했네. 어서 파편을 제거하게.
방어드론 활성화.
Not enough energy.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Bigger, faster, stronger, upgraded.
오케이, 포탈 완성. 이거 혹시 모르니까 안 깰게요. 아바투르 입장에서 저거 놔두고 있는 게 더 나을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저는 파편만 치고.
가고 있습니다.
아, 뭐지?
작전 개시.
Your upgrade's done.
뭐죠 저 예언자는? 무서우니까 빠른 처리.
상황은 프로답게.
Bigger, faster, stronger, upgraded.
방금 뭐라고 하셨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Add-on complete.
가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바퀴가 고름이 아닌 이유는 상대방이 타락 레벨이기 때문.
명령대로.
첫 번째 공허 파편을 제거했지만 아직 파편이 더 많이 남아있네.
가자.
입니다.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또 한 번 부탁해야겠군, 신부.
아, 일단 저거 맞고 갈게요.
우린 이 도시로부터 주민들을 대피시키려 하고 있네. 곧 함선이 떠날 것이세.
그게 나을 것 같아.
남은 병력을 모두 동원해서 보호하게. 대피선이 탈출하고 있네. 안전하게 보호해주게.
방어를 시작해볼까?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Bigger, faster, stronger, upgraded. Your allies under attack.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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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Bigger, faster, stronger, upgraded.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저그 재생 능력 공유 중.
반드시 해내죠.
두 부산이 추락했네.
어?
다음번에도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네.
노노노노노 노! 나 얘한테도 PTSD 있어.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Upgrade complete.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 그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다음에 보너스를 해야 되는데 지금 오는 공세를 아바투르가 막으러 가죠. 오케이.
두 번째 파편도 순리대로 파괴되었다.
아니네? 보너스 이미 터졌네? 오케이. 바로 저거 막으러 가버리기.
Time to carry.
상황은?
아하, 역시 이거 하면서 아, 솔직히 이거 그 뭐지?
방금 뭐라고 하셨죠?
핵심 부품처럼 이거 보너스 시간 좀 조정해줘야 돼요.
여기는 노바.
양심이 없어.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Bigger, faster, stronger, upgraded.
상황은? 듣고 있습니다.
밤까마귀 가동. 출동 가능.
아니, 왜 다 토스가 아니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Our allies are in combat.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시스템.
듣고 있습니다.
무엇을 원하십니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상황은?
출동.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잘 들립니다. 프로답게 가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재생 시작.
전순에는 EMP 날려주면 되고요. 요 프로토스 혼종한테도 EMP 날려주면은 좋아요. Oh my god, 전차!
프로답게. 방금 여기는
역시 태종발 너프가 시급하다.
골리앗 가동. 이상.
상황.
무엇을 원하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Your upgrade's done.
여기는 은폐 유닛?
EMP.
위험.
이번에 EMP 되게 깔끔하게 들어갔다.
SCV를 배치하십시오.
오케이. 밴시랑 밴시 두 개랑 전순 하나랑 사이좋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상황은?
무엇을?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아, 해방선 찍을 돈이 없네요.
프로답게.
They're attacking your SCVs.
무효! 야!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
아, trash garbage game.
듣 다시
명령
아, 케빈동 아몬의 낫 해보냐?
말씀해 주십시오.
야, 솔직히 케빈동도 아몬의 낫 걸리면 빤스런하지.
가고 있습니다.
미리 경고하겠네. 이제 곧 대피선이 만날 것이지.
아, 막 신사령관 만들어가지고 테스트하는데, 아, 아몬의 낫이네? 아, 리겜 돌려야겠다 하면서 막 딱 나갈 것 같은데? 꼬라지 보니까? 아.
대피선이 이동하고 있네. 부디 모두 안전하게.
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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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갈귀.
내가 왕. 상황은
명
Upgrade complete.
아, 솔직히 이거 케빈동 스트림 해야 돼요. 자기 협동전 하는 거 보여줘야 돼.
여기는 노바.
출동
자기도 막 살병 갈릭밍에 박살나고 막 아몬의 낫에서 보목 놓치고 해야, 유저들도, 아, 역시, 야, 너도 못하면은 너프해라 하면서 납득을 하지.
명령을 내리십시오.
아, 일꾼 너무 많이 죽었어.
전장 상황
듣고 있습니다. 부르셨나요?
미니맵 빨간색 보이는 거 기분 나쁘니까 이거 좀 잡을게요.
여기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자꾸 미니맵 보다가 빨간색에 흠칫흠칫 해가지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대피선은 생존자들을 태우러 여기 멈춰설 거라네.
밤까마귀 가동. 무엇 명령 출동 전장
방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말씀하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아몬을 제거하지 않으면 공허 그림자 혼종이 나타날 것이지.
근데 원래 여기에 광자포가 하나씩 깔려있나요? 와! 대박!
Your allies being attacked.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Oh no! Where?
잠깐만.
재생 능력
와, 깜짝이야.
가고 있습니다.
야마토포를 그냥 무시하고 밤까마귀에 써버리네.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위를 봐. 탈 것이 도착했다.
명령을 명령 올리바
골리앗 하나만 더 떨고 올게요. 아몬의 낫에서는 이게 이 파편 맵에 애들이
Your allies under attack.
적이 공격해 옵니다.
전순 같은 게 무조건 있는데다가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이대로라면 아편이 사라지고 아몬이 눈치챌 것이지.
또 파편을 치는 것도 이게 골리앗이 좀 잘해주기 때문에 그냥 종족이랑 상대 조합을 불문하고
대피선이 다시 출발할 준비를 거의 마쳤네.
골리앗을 가면 좋더라고요.
Allies are in combat.
경계를 늦추지 말게. 대피선 이동 중이네.
출동 가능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해방선은 모두 박으면은 이제 공성전차 먼저 점사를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무엇 전장 상황
와, 근데 밤까마귀 진짜 무서웠다.
방금 듣고 있습니다.
명령
Your allies under attack.
병력을
출격 준비 완료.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아, 데뷔선 못 지킬 것 같은데. 아, 지킬 수 있나? 잠깐만. 아, 아닌가? 아, 못 지킬 것 같아.
Allies are in combat.
미안하다, 친구야. 아, 내가 실력이 부족해서
파편을 또 하나 처리했군. 그대가 전쟁의 바꾸고 있네.
보너스까지는 못 해주겠다, 도저히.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방어를 시작해보죠. 상황은
무엇을 원하십니까?
이 예언자 자꾸 하나씩 날라오는 거는 대체 어디서 날라오는 거죠?
듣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굉장히 기분이 나쁜데요?
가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아몬의 생산 기반에 문제가 있는 것으로 추정.
명령대로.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어머나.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고 보니 제가 아직 핵을 안 써가지고 지금 여기에 써야 될 것 같은데. EMP! EMP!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여기서는 그냥 겁나. 아, 잠깐만! 안돼! 저건 잡아야 돼!
Our allies'
으아! 잡았어! 여기선 그냥 겁나 파편만 치고 엘리전 하면 됩니다. 으아!
Our allies' base is threatened.
그대가 이 세계에서 아몬을 몰아내고 모두의 목숨을 구해. 고맙네, 사령관이여.
아, 큰일 날 뻔했어. 어우, 레벨업! 69,728. 이게 경험치가, 무작위 임무 경험치가 왜 5165, 난이도 보너스가 2660으로 나오는 거죠? 월 선택 목표 경험치 660. 뭐지? 왜 이렇게 경험치가 지저분해졌지? 아무리 보너스를 놓쳤다지만.